젊은 우리 나이 드는 잘 보이지 않고.
어, 뭐야 얘? 어, 얘 누구 거야? 그래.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와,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제부터 타작 시작한다. 어, 쭈꾸미 이수. 꺼져. 쭈꾸미 이수. 꺼져. 아, 옷다 얼굴에다가 난리야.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아, 저 쭈꾸미야. 쭈꾸미. 네 마리, 아, 세 마리째. 진짜 겁나 크다, 쭈꾸미. 와, 또 갑오징어. 그 귀요미만 잡으시는데요, 귀요미만? 어, 귤 주셨대요, 귤. 아, 갑오징어 또 잡으셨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 싸, 안 싸, 안 싸, 안 싸.
오수. 큐. 꺼져. 어. 큐. 큐. 채비는 요렇게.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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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갑오징어. 우와, 갑오징어. 우와, 크다. 갑오징어.
하나, 둘.
아, 얼굴에 쌌어, 얘. 아, 얼굴에 쌌어.
어, 그...
형 얼굴 봐. 아, 사이즈 좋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어. 어. 갑오징어. 아니야, 아파, 아파, 아파. 아, 아, 아파. 아, 얘 무는데 되게 아프다. 꺼져. 어, 얘 지금 쭈꾸미 공장 돌아가고 있거든요. 쭈. 갑오징어! 씨알 큰 것만 올라오는데? 쭈. 쭈, 뭘까? 오. 쭈.
제 거는 다 요만해요.
전 요만한 거.
갑오징어! 갑오징어!
바닥, 바닥,
와우.
오, 또. 아니, 지금 저거, 여러분 저 쭈꾸미 아니거든요. 갑오징어거든요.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아, 오, 오. 우와, 사이즈! 띠요. 얼굴 쌌어. 아, 진짜. 예. 갑오징어! 갑오징어!
일부러 쐈어, 저.
아, 일, 아, 선생님 지금, 아, 지금 자꾸 아까부터 옆에서 계속 일부러 막 하시는데요. 나 라인 걸고. 손님들 막 괴롭히고 돌아다니시고요. 여기 아까 여섯 명 라인 걸었어요. 선장님께서. 여기 뉴 미로인데 여러분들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조심하세요. 이분이 선장님이세요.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오시면 라인 걸고 그러십니다.
너무 싸요.
<laughs> 밥 먹으러 출동. 아, 미꾸미 뭐. 맛있다. 쭈꾸미 머리. 음, 맛있어.
자, 포인트 지나왔네요. 다시 될게요, 다시. 아까 우리 하던 데가 아니라.
끝. 잡았다. 쭈. 쭈. 갑오징어! 사이즈 완전 좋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와우. 갑오징어! 구십일 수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오늘 제가 잡은 거.
자, 고생 되었습니다. 지금 네 시에요. 이제 빨리 정리해서 이제 앞으로 갖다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제가 갑오징어. 지퍼백 세 개랑 갑오징어. 사이즈 좋지 않아요? 야, 배에서 이만큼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한 구십일 수 했고 다른 분들도 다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엄청나죠, 오늘. 엄청나죠? 이야, 이만큼이다. 내가 잡은 거. 사장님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에 다음에 또 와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들어가!
아, 조심, 조심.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 뭐 팀팬 수사님 함께 해주셨어요. 같이 동출해서 갔다 왔는데 많이 배우고 많이 도와주셔서 고생 오늘 엄청 하셨어요.
아, 낚시.
고생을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